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이공이공 시작합니다. 네, 어, 엄청난 코로나 관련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황심소에서도 지난 한 달간 특별 방송으로 어, 코로나 십구 특집을 일 차, 이 차를 하고 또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사연을 또 통해 가지고 코로나 관련된 대중의 심리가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가, 또 코로나를 대한 방역을 하시는 분들의 심리는 뭔가, 어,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해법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열심히 마스크 쓰고 또 이 확진자 동선 추적하고 확진자가 간 곳을 이 건물을 폐쇄하고 소독하고 하는 것이 진짜 코로나 확진을 방지하는 것인가, 아니면 우리를 더 불안해가지고 이 잠자는 듯이 조용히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더 어, 난리를 치게 만드는 건가, 뭐 이런 식의 제가 이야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는 가장 좋은 심리적 대응 방법, 뭐 누구는 정부가 방역 대책을 잘했니 못했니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진정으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거는 이 코로나 사태에서 진짜, 어, 대한민국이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가, 그리고 위기라고 할 때 그 문제가 뭔지 모르고 어, 뭔지 모르고 그냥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거 무조건 삽질하듯이 하는 게 대한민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아닌가라는 그런 질문을 던져보는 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인가? 그리고 이에 대한 우리의 대응책, 방역책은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 정부를 믿고 따라야 한다는데 믿고 따르면 따를수록 지금 더 혼란스럽게 되고, 지금 조금 있으면 중국을 능가하는 코로나 이 감염국이 될 수 있는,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걸 떠나서 지금 이렇게 두려워하고 또 뭐 언론에서는 코로나 방역에서의 가장 좋은 거는 사회적인 접촉을 최소한하고 모든 학교, 학원, 공공기관 다 문 닫고 그냥 죽은 듯이 집에서 지내는 것이 최선의 방역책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왜 살아요? 아니, 코로나가 뭐 계절마다 있는 독감이나 뭐 감기보다 위험하지 않다는데, 그러면 매년 감기 독감 처리될 때마다 우리가 다 이 집에서 뭐 일주일씩 한 달씩 있으라고 지금까지 그렇게 했어야지만 됐던가요?
간단한 이런 질문이라도 던져보면 우리가 이거는 지금 뭔 짓을 우리가 하고 있는가, 방역책이라고 놓은 게 진짜 방역책인가, 이런 질문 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의한 이 나라에서 불고 있는 광풍의 정체, 그리고 우리의 살 길은 어떻게 찾아야 합니까? 오늘도 여러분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이공이공에서 계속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여러분들 십 분만 생각해봐요. 코로나십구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자, 이 나왔습니다. 어쩌라고 할 때 내용인데요. 첫 번째, 정확한 정보 수집. 그 정확한 정보 수집의 내용이 뭐예요? 코로나십구 감기처럼 퍼지나 대부분 감기처럼 낫는다. 제가 한 이야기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대부분 코로나십구는 순하다.
네.
네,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오전 아홉 시 기준 코로나 바이러스 보유자 삼천오백이십육 명, 확진자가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 보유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사망자 열일곱 명, 사망률 영 점 사팔 퍼센트라고 그랬는데 사실은 청도 대남병원을 제외하면 사망률은 영 점 이구 퍼센트예요. 어, 사망률 영 점 이구 퍼센트는 일반적으로 독감 바이러스에 의해 가지고 일어나는 사망자하고 참, 어, 다르지 않아요. 아니면 심지어는 그거보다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자, 이천십육 년 독감 사망률 영 점 사 퍼센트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 다음에 사실에 근거한 정확한 상황 판단을 해야 된다. 이게 제가 이제 황심소에서 일반 개인 상담을 할 때도 항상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전혀 사람들이, 어, 파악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코로나 십구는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을 일으켜요. 그리고 사망률은 독감보다 높지 않다. 이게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기저질환이 있으면 조심, 또는 그런 사람 감염시키는 거 조심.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기저질환이 있다는 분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는 거고, 그러면 병원에서 그런 분들 병문안 안 가고 병원 의료진이 그분들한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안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병원 의료진들만 조심하면 되는데 왜 온 국민들을 난리를 치게 만들어요? 그것도 의료진이라고 하고 의학 전문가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할 때 저는 그게 가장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분들이 혹시 본인들이 환자 치료해가지고 바이러스 십구 환자들한테 전염시켰다는 그 두려움과 그 죄책감, 그걸, 그걸 문제로 하게 되면 본인이 면피를 하려고 지금 이거를 전 국민 비상 상황이라고 과장해서 지금 혹시 이야기하는 상황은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의료진들이 저를 죽이려고 그러겠죠. 네, 이거는 모든 것을 의심하는 이 심리학자가 던지는 질문이에요. 의학 전문인도 거짓말 할 수 있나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모든 인간은 시도 때도 없이 기회가 있으면 거짓말을 한다. 의학 전문인도 인간이다. 의학 전문인도 시도 때도 없이 거짓말한다. 라고 하는 아주 간단한 삼 단 논법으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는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개인위생 신경 쓴다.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을 때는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한다. 이건 감기 환자한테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은 이야기죠. 그렇다면 우리는 낯선 바이러스에 두렵고 당황스러운 것은 자연스러운 반응이나 이것을 공포심을 가지고 일상의 행동을 셧다운하는 짓은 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데 우리는 정부와 의료 전문인들이 나서가지고 그거를 마치 언론을 통해 가지고 공포 반응을 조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불안해하는 소중한 이들에게 공감해주고 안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린다. 그렇지만은 우리 정부와 언론인들에게 있어서는 어, 모든 인간들이 소중하지 않기 때문에 이 공포스러운 반응을 열심히 알려주는, 그리고 불안해할 수 있는 사실만 골라서 알려주고 있는 현상이 우리한테 일어나고 있잖아. 사회의 불안을 획책하고 자신의 입속을 챙기려는 언론과 정치인들에게 휘둘리지 말고 질문하기. 황심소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거를 또 유난히 아니 저 인간을 믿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을 때 어쩌라고! 라고 하면서 이 방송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의학 전문 기자의 기사는 뭔가 다를까라는 거로 어떤 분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하면 이월 이십오일 저는 조선일보 김철중 의학 전문 기자의 칼럼 코로나가 들춰낸 우리 사회의 민낯이 올라온 것을 보고 우리가 몰랐던 감췄던 모습 드러나나 라고 얘기하길래 이에 조선일보가 이런 상황을 바로 잡으려는 말을 하려는구나 했습니다. 예.
바이러스와 전쟁, 자만과 불안이 변수. 바이러스는 평등하다고 할까? 국적과 지위 막론, 누구나 코로나 감염자가 될 수 있다. 어느 날 확진자가 된다면 영장도 없이 당신의 신용카드 내역이 드러나고 휴대폰 위치가 추적된다. 이름 대신 삼 번, 이십구 번, 삼십일 번 등 번호인간으로 불리게 된다. 범죄자가 되어 사회와 격리되는 느낌이 코로나 감염을 두려워하는 본질이지 싶다.
이번 코로나는 전염력은 강하나 치사율이 낮은 쪽이다. 숙주를 돌며 오랜 기간 지구상에 살아있을 조짐이다. 그러니 체온 올라가게 흥분하지 말고 과학과 의학으로, 개인 위생 준수로, 저밀집 사회활동으로 차분하게 하나하나 줄여나가면 된다. 근거 없는 자만감과 과도한 불안, 허둥지둥이 마귀다.
우와, 놀라운 내용이에요. 어, 이 김철중 의학 전문 기자가 어, 불안해하지 말고 어, 허둥지둥 하지 마세요라는 어, 훌륭한 이야기, 저와 똑같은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 사연을 보내신 사람, 박사님, 지난 황심소 방송에서 어떤 대처법이 과학적인 대처법인지 말씀하셨는데 이 의학 전문 기자가 황심소를 듣고 혹시 깨달은 바가 있기라도 했던 걸까요? 어, 이러면서 감탄을 해서 이 사연을 보냈어요. 그러면서 이 의학 전문 기자가 얘기하는 과학과 의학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데 이 질문은 사실 혼자서 생각하세요. 마치 어떤 분이 댓글에 박사님 말씀대로 마스크 안 쓰고 지나가면 많은 사람들이 아주 이상한 눈초리로 나를 바라보고 회사에서 왕따 당하는 거, 그건 어떻게 할까요? 이런 질문하고 똑같은 질문이거든요. 그건 네가 알아서 해. 네가 돈 못 벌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찌질하게 힘들게 살면 그건 네 문제지. 왜? 왜 정부가 내 돈 더 많이 벌게 하고 내가 잘 살게 해주지 않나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차라리 그런 질문을 하죠. 박사님, 조선일보에서 지금까지 국민을 불안하게 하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엄청나게 문제가 있는 것처럼 특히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오는 걸 막지 않아서 생겼다라는 그거를 정치적으로 이 정부에 압박을 내기 위해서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이렇게 하고 우한 폐렴이라고 한 조선일보에서 갑자기 불안하지 말고 허둥지둥 하지 말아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이 질문이 나와야지 되지. 왜 그러냐면 같은 날 이 같은 기자 김철중 의학 전문 기자가 쓴 다른 기사에는 뭐라고 넣냐면 이제 방역 계엄령 수준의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것이 감염병 전문가들의 지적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우한 코로나 이렇게 제시합시다, 이겨냅시다 하면 제시한 방법들을 크게 제자리 가만히 있기, 어디서 많이 듣죠? 움직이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 개인 간 거리두기, 뭐 일 미터씩 떨어지면서 지내래요. 지금 여기 방청석에 계신 분들 다 조금 있으면 황심소 교도라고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황심소 방송의 문제는 이 촘촘히 방청객들이 앉아가지고 이 침 튀기는 질문을 한 거로 인해 가지고 일어난 것으로 사료되옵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기사도 나오게 될 거예요. 이런 엑스엑스 같은 소리. 그러면서 대규모 검사와 조기 격리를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데 대체 무슨 내용이에요?
이 같은 전 국민적인 대규모 가만있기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정부가 코로나 검사 처리 역량을 대폭 늘려놔야 한다. 확산 차단은 대규모 검사, 조기 발견, 조기 격리, 조기 치료에 달려 있다.
놀랍게도요, 지금 이런 이야기가 정답처럼 생각을 해서 이 대한민국 질병관리본부가 이런 또라이 같은 짓을 지금 하면서 대한민국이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하루에 많은 검사를 실시해요. 소위 말해서 하루에 오천 건 이상 검사를 실시하거든요. 그리고 그걸 하루에 만 건 수준으로 올린대요. 그러면 그것도 전수조사를 하는 방식으로 실시를 하면 제가 장담을 할게요. 검사한 사람의 십오 퍼센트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있는 걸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거는 코로나 바이러스 보균자가 감기 환자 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라는 게 지난 방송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말은 검사를 많이 하면 할수록 기본적으로 감기 기운이 있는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금 있는 걸로 확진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만 명을 하면 적어도 뭐 십오 퍼센트면 천오백 명이 나오는 기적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하루에 오백 명을 했다라는 말은 적어도 하루에 우리가 칠천 명의 검사를 했다라는 그 산술적인 통계로 아주 자동스럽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감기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시즌, 특히 요즘같이 한절기에 적어도 십 퍼센트 정도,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할 때는 하루에 수백 명의 확진자가 나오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게 스스로 만든 트랩에 갇힌 참 안타까운 인간들이 벌이는 짓이라고 한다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을 한다는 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질문을 던져봐야 돼요. 심지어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 가졌다라는 것 자체가 아무런 증상 없이, 그리고 일주일, 이주일 증상 없이 지내면 감기 바이러스 내가 있다가 그냥 나았다라는 거하고 똑같은데 감기가 일어나지 않고 십 퍼센트면 오백 명이 나와요. 하루에 오백 명 이상 나온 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지금 하루에 오백 명 이상 나왔어요. 이분들이. 그래서 감기를 대규모 검사해서 조기 격리한다고 하면 여러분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런 이야기하면 제가 정부가 하는 거를 지금 니 딴지 거는 거냐 하는데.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이 방송을 듣고 나서 코로나 십구에 대한 정체를 좀 더 알고 이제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고, 심지어는 마스크가 없는데 그 귀한 마스크 살려고 마트에서 한 시간 두 시간 이 기다리면서 줄 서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마스크 없이도 잘 지내게 되었다고 하는 후기, 또 그런 반응도 보내주셨는데, 어떤 분은 무슨 소리냐, 너가 황 박사한테 속고 있는 거다. 지금 그리고 황 박사는 뭔가 뭔가 의도가 있지 않거나 너무 통념적이지 않는 위험한 모습이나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 사람 수상해. 이렇게 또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 방송 듣지 말고 그냥 빨리 여덟 시 뉴스, 아홉 시 뉴스 보시는 게 그분을 위해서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요즘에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확진됐다라고 할 때 여러분들 확진이라는 게 대체 뭘 뜻하는 건가 한번 이전에 방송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혹시 여러분 어, 이해가 되시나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이라고 하면 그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몸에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네.
그러면 그 사람은 이 격리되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네.
그리고 격리되게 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코로나 바이러스를 다른 사람한테 전파를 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죠. 그죠? 그럴 때 이제 그거를 뭔 소리예요? 내한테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다뇨? 어, 저는 아무런 증상도 없어요. 목이 칼칼하지도 않고 콧물도 안 나오고 기침도 안 하는데 제가 있다고 왜 격리돼야 되죠? 넌 증상이 없지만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어. 그럼 그 사람 뭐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조용히 격리돼 있겠습니다. 라고 해야 될까요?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이 없는데 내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다고 진단을 받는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음,
라는 질문을 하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그냥 조용히 닥치고 격리돼 있는 게 맞을까요?
질문을 하는 게 맞죠.
질문을 해야 돼요.
왜 질문을 해야 돼요?
그 증상이 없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수도 있는데 본인만 격리가 되는 것도 이상하고.
네. 그랬을 때 그 뭐 본인만 격리가 되는 게 이상하고 이건 차별이에요! 이런 거는 너무 소심한 마음이고, 그럴 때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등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 신체에 우리와 함께 모든 바이러스는 인간이 살면서 인간이 몸을 숙주로 해가지고 있다고 어디 의사 선생님도 말씀하시고 의학 교과서에도 있던 것 같은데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맞아요. 어, 똑똑하네요. 그 말은 뭐냐면 제가 일 년 내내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게 감기 바이러스, 독감 바이러스, 이름도 없는 그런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요즘에 새롭게 등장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도 내 몸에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면역력이 좋아서 또는 제가 건강하고 잘 생활하니까 얘가 조용히 있는 거예요. 호시탐탐 얘가 면역력이 떨어지고 몸이 약할 때를 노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는 언젠가부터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와 같이 평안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거는 이 대한민국에서 항상 압력하고 있는 북한 간첩과 마찬가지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이 상황이 되는 거죠. 일일이에요? 일일이 신고하자, 부럽다고 찾아보자, 숨어있는 간첩을 이렇게 하는 세상인가요? 아니 그냥 우리 대통령이 김정은도 만나는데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간첩이라는 거의 정체가 뭔가요? 네. 어, 이럴 때 이제 우리가 헷갈리고 있는 이 상황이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에도 항상 우리와 같이 있었던, 우리 몸에 있었던 바이러스 이 문제. 이랬을 때 저는 지난번 방송에서도 검진 키트 검진 키트로 바이러스 확진자 이렇게 표현할 때 그 사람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다는 걸 확진했대. 그러면 그 사람은 당장 뭐 병원에 입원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 이게, 이게, 이게 뭔 말인지. 이거는 마치 어느 시절에 이 간첩이라고 나중에 잡힌 사람이 너 누구 만났어? 아, 저 사돈의 팔천 친구하고 점심을 먹었는데 그럼 그 자식도 잡아놓! 라고 하는 그런 식의 사고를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방역에 그대로 적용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보통 호흡기 질환 환자가 발생했을 때 의료진들이 일반적으로 그 환자를 치료하던 방법을 사용을 해도 충분한데, 그랬더니 거기에 대해서 위험한 생각 아니에요? 자, 이랬을 때 참 안타깝다는 거죠. 아니에요. 조선일보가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잘 되라고 조선일보가 기사 쓰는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조선일보의 이 지시사항을 대한민국 정부가 잘 따르는지 모르겠지만, 제자리 가만히 있기, 세월호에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으세요 라고 하는 그거하고 어떻게 이렇게 비슷해요. 제자리 가만히 있으래. 그 다음에 개인 간 거리두기, 이 두 가지와 대규모 검사와 조기 격리는 실제로 정부가 해야 될 방역이 아니라, 예, 제가 더 이상 이야기하면 제가 어, 네. 그래서 이월 십일 이 의학 전문 기자가 쓴 또 다른 기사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중국에서 코로나십구의 공기 전염 가능성이 나왔는데 국내 전문가에 따르면 에어로졸 전파가 희박하다는 기사였대요.
침방울은 일, 이 미터 정도밖에 날아가지 않기 때문에 비말 전염은 밀접 접촉자에게 이뤄진다. 반면 에어로졸은 십 미터도 떠다닐 수 있어 같은 공간에만 있어도 전염될 수 있다. 홍역, 결핵, 수두 등이 대표적인 에어로졸 전염이다. 비말 전염은 일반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로 막을 수 있지만 에어로졸 전염은 바이러스 미립자를 차단하는 에어필터 마스크가 필요하다.
어, 에어필터 특수 마스크가 필요하다는 것을 지금 주장하는 건지 대체 이 이야기를 무슨 말인지. 그런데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비말로 전염된다는 거는 뭐 모든 의학 전문가들이 나오고 대한민국 국민한테 이제 상식이 됐는데, 그럼 만일 코로나 바이러스가 공기로 전파되지 않는다면 병실 안쪽으로 공기가 흐르도록 만든 음압병실이 굳이 필요 없다는 이야기잖아요.
코로나십구, 마스크 대란, 신천지, 경제 위축, 가짜뉴스와 부정확한 정보가 넘쳐나는 시기, 이런 혼란에 휘둘리지 않고 나 자신을 지키며 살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 시대 최고의 멘토, 날카로운 통찰력을 가진 황상민 박사님을 모시고 삶의 가치와 방향성을 찾아보는 삶의 가치 설정 워크샵을 준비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토요일, 삶의 등대를 찾고 싶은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
해적을 소탕하고 우리 국민을 무사히 구해낸 아덴만의 영웅 혹시 들어봤니?
엄마, 나 들어본 것 같긴 해. 석해균 선장님 아니면 이국종 교수님.
아, 황기철 제독님, 너 몰라? 진해가 낳은 사성장군.
사성장군?
까맣게 타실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으시네요. 뭐 깨끗하시고.
오늘, 오늘 좀 발랐습니다. <laughs>
이 작전을 보고 굉장히 감명받았었거든요.
예, 뭐 제가 했다기보다는 우리 부하들이, 저는 할 수 있는 일이 책임지는 일밖에 없습니다.
예.
부하를 믿는 것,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는 것 딱 두 가지였거든요.
예. 음.
반드시 우리는 성공시켜야 된다. 왜 그러냐면 우리 국민들에게 뭔가 희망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었는데 그게 그냥 생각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 부하들이 얼마만큼 훈련되어 있느냐 하는 것이고, 그 훈련되어 있는 부하들을 믿고 지휘하는 그게 제 역할이었습니다.
예.
예.
지금 말씀하시는데도 본인을 내세우기보다는 이렇게 부하 직원이 잘하고 다들 그랬다고 얘기해 주셔서 아, 이래서 인기가 있으셨구나라는. 진해분들한테 이렇게 자녀가 해군 사관학교를 입학하고 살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뭐 진해는 바다지 않습니까? 또 바다기 때문에 해군이 있고요.
예, 예.
항상 해군하고 함께 진해는 공존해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유일하게 시험 보러 가는 곳이 해군 사관학교였습니다.
예.
어, 해군이 된 것을 부모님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셨어요.
예. 애향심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강하구나.
예, 그렇습니다. 예, 최근에 와서는 좀 통합이 되고 난 다음에 그런 부분들이 희석된 것 같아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
아, 마창진이라고 진해가 자꾸 통합이 된다고 창원시라고 이름이 바뀌었다고 해서 어 그럼 진해 이름은 없어졌네라는 생각.
네. 예, 예. 사실 이건 통합이 아니고 흡수 같아요.
아,
그냥 십 년에 완전히 진해가 매몰되어 버린 것 같아요.
예.
뭐 경제도 반토막, 산업 일자리도 반토막.
음,
누가 창원 속에 진해가 있다고, 바다가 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죠. 예.
사실 진해의 성장 동력은 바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바다가 그냥 그 속에, 창원 속에, 기계공업도시 속에 그냥 매몰되어 버립니다.
음, 네.
그리고 지금까지 왔던 어떤 군항이라는 그 역사적 의미, 근대도시로서의 그 의미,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상실되어 버리고 정체성 자체가 그냥 사라진 것 같아요.
네. 예. 음, 예.
앞으로 십 년 아니고 백 년을 내다보면 지금 단계에서 우리는 다시 새로운 것을 만들어 가야 다시 옛날의 진해를 되찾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신항이 건설되면 약 십사조 원에 달하는 예산이 투입될 거거든요.
예. 예.
전혀 과거와 새로운.
열자!
황기철이 열다!
하자!
황기철이 하자!
찍자!
황기철을 찍자!
여러분들 방송 시작하면서 왜 이게 뭐지? 뭐 사 일오 총선이 황심소에서 시작이 됐나? 이렇게 느끼시는 분 있으셨을 겁니다. 네. 아, 사 일오 총선도 시작이 되고 한데 더 중요한 거는요, 제가 진해를 지난주에 갔었거든요. 근데 왜 갔냐면 진해가 저 고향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진해에 이제 국회의원을 하시겠다는 분들이 이 여러분들이 나오셨어요. 근데 고향에 이 저하고 성이 같은 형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국회의원 나오신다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면 황심소에 그분을 좀 알리면 어떤 반응을 황심소에서 사람들이 보일까? 황심소 방송 자체가 심리상담 방송이기 때문에 뭐 이 정치나 시사에 관심이 없잖아요. 그래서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여기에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걱정도 되고, 그래서 오늘 한번 올려놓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보려고 올려놨습니다. 어떠세요?